오늘도 감사합니다. 소리일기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일기장은 빛 하나를 두고 그림자 놀이를 했어요. 벌써 한 시 이십삼 분인데요. 그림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. 그래서 그 그림자를 관찰을 하다가 영상을 찍고 에이아이 스타일로만 구성해 봤어요. 그래서 어떤 장면들이 나오는지 어떤 상이 나오는지 관찰을 하고요. 그러면서 오늘도 규칙을 적용시켰어요. 화면에. 제 삶에는 규칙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유일하게 영상 찍을 때 규칙을 적용시켜요. 규칙이라는 단어를 어딘가에서 완전히 감동으로 제가 느꼈었거든요. 그리고 오늘은 우리 집에 흘렀던 노래 이야기예요. 저희 집에. 어제 제가 그 노래방 배움터에서 불렀던 내손 도루마를 영상으로 만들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잠들었고 오늘도 내손 도루마를 들었었고 유튜브를 만들다가 끝나고 틱톡에서 그 내손 도루마 전곡에다가 사제 수학을 넣어봤어요. 잘 부르지도 않은 노래인데 그 내손 도루마 그 노래 자체가 또 감동이잖아요.
계속 뭔가 끌리는 게 있더라고요. 계속 들었어요. 계속. 그러니까 아들이 물 마시러 올 때 듣고, 딸이 뭐 하러 올 때 듣고, 아들은 질문도 안 했어요. 계속 들었어요. 아들이 가거나 오거나 저는 큰 소리로 사자수학을 읽으면서 영상을 찍고, 그리고서 저녁에는 중국어 노래. 언제나 자다가 한 줄이 들려서 한 시간 동안 그 소리를, 발음을 적은 적이 있어요. 중국어 노래 한 곡만 빨리 부를 수 있으면 한자가 더 즐겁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. 그 제목이 영원이라는 곡이에요. 이제 중국어를 듣고 있으니 딸이 질문을 하죠. 이젠 중국어 노래 듣냐고. 지나가면서도 한마디 해줬어요. 엄마, 요즘 나 콧노래를 김호중 노래 불러요. 막 그래요. 엄마가 부르는 가곡 막 흥얼흥얼거리고. 부모의 행동에 영향력이 가장 빨리 가는 데는 자녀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이게 전부더라고요. 제가 집에서 하면 보는 게 있을 것이고, 제가 하다가 아이디어가 생각나지 않으면 자녀들에게 바로 질문을 <laughs> 던지니까 아, 이거 괜찮을 것 같다. 얼토당토 않은 엄마의 질문에 아이들은 당황하죠. 의견을 제시할 때도 있고, 또 당황하는 그 반응으로서 저는 또 아, 이거 될 것 같아. 저는 바로 해보고. 그리고 조금 전에는 예전에 유튜브에서 들었던 거 중국어 끝나니 쭉 트바로티 김호중님 노래 여섯 곡 흘러나오더라고요. 이거 듣고 한국어, 중국어, 이태리 가고 오늘 중국어를 많이 들었어요. 한자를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만들었는데 올해 목표가